트레이더스에 왔다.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도 하고 일회용 장갑도 꼈다. 일회용 장갑을 끼면 엄청 편하다. 입구에서 지금 오늘은 무엇을 행사하는지 유심히 살핀다. 그래야 나중에 억울하지가 않으니까. 자, 쇼핑하러 들어가 보자. 필요한 것만 사야 할 텐데. 어, 근데 이게 뭐지? 도깨비 그릴. 어, 마음에 들었다. 집에서 바베큐처럼 해 먹을 수 있는 건데 실내에서 연기도 나지 않고. 어, 이런 게 또 있었구나. 이제 내가 꼭 필요한 거 키친타올 하나 사고, 도깨비 그릴은 생각만 해놨다. 다음에 생각해보고 사야지. 예, 멸치 액젓 코너로 왔다. 멸치 액젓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한 가지는 짙은 색이고 한 가지는 옅은 색이다. 옅은 색이 좋은데 우리는 보통 짙은 색이 좋은 줄로 착각한다. 옅은 색은 처음 원액을 뜬 거고 짙은 색은 거기다 물을 한 번 더 부어서 한 번 더 우려낸 것이다. 동물복지 유정란. 계란은 될 수 있으면 스트레스를 덜 받는 복지 유정란. 좋지만 비싸다. 근데 여기는 좀 가격이 저렴한 편이다. 동물도 복지가 잘 돼 있어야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 우리 남편한테 열심히 설명을 하는데 알아들었는지 모르겠네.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다. 왜 이걸 사야 되는지에 대해서. <laughs> 자, 연어 코너에 왔다. 연어가 엄청 크고 튼실하게 좋았다. 연어가 여기는 큰 거 하나를 자체를 그냥 포장해 놨지만 조금 적은 데는 가면 잘라서 소분해서 판다. 그럴 경우 될 수 있으면 위에 부분을 사는 게 좋다. 어두육미, 뱃살도 있고. 다 우리 구독자분께서 또 멸치 한번 설명해 달라고 했다. 자, 멸치는 여기 세 종류가 있는데 아주 잔잔한 멸치와 그 다음 중멸치, 그 다음에 다시 멸치. 자, 이거는 포장을 해놨으니 맛은 못 보고 그냥 빛깔로 보고 사는 수밖에 없다. 근데 이제 다시 멸치 같은 경우에는 육안으로 보면 구별이 가능하다. 조금 날씬한 거와 통통한 게 있는데 날씬한 거는 동해안 거라고 그랬다. 남해안 거는 통통하다고 했는데 통통한 게 다시가 많이 난다. 근데 이거는 꼭 맞는지는 모르겠다. 통통한 게 다시가 많이 나는 건 맞는데 동해안과 남해안의 차이인지 이건 확실치가 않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 잘 아는 사람이. 그래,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한다.